자, 좋아요. 자, 오늘 연어 스테이크를 할 건데, 어, 하기에 앞서서 일단 연어를 녹여야 돼요. 냉동실에 넣었는데 그 깜빡했네. 안 한다는 그 녹인다는 걸. 어쨌든 일단 제 아담한 주방이고요. 음, 설명할 건 없어요. 좀 협소하긴 하지만 일단 이게 시야가 가릴 수도 있기 때문에 밑으로 내리고, 자, 앞치마를 한번 입어보겠습니다. 자, 하기 전에 연어를 꺼내 놓을 건데, 꼬리 뭐야 이거. 이 전에 연어를 꺼내 놓겠습니다. 근데 이거 포장일이 사월 일일인데 먹어도 되는 거냐? 일단 뭐 냉동실에 있었으니까, 그쵸? 먹어도 되겠죠? 자, 꺼내놓고, 이거 전자레인지에 돌리면은 안 되겠지? 그치? 자, 일단 손을 씻어주고 밥 먼저 할게요. 밥. 뜨거운 물에 해야 되나? 아, 그럼 익으면 어떡하지? 뭐 어떻게 해야 돼? 어떻게 해야 돼? 손 뭐하러 닦았냐? 어차피 밥 지을 건데. 자, 저는 밥을 해먹기 때문에 세 스푼. 자, 잘 보이나? 근데? 자, 바로 씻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씨발! 아깝죠? 자취생한테는 쌀 한 톨 한 톨이 진짜 아깝다고요. 여기서 이제 다 나올 때쯤 쌀 떨어질 것 같거든요. 그럼 바로 컨트롤. 자, 여기 선이 있어요. 선에 맞추면 돼, 그냥.
자, 일단 밥을 다 지었고 밥은 이제 한 삼십 분 뒤에 되겠죠? 아, 근데 이거 먹어도 되는 거냐? 바다 냄새 장난 아닌데? 이거 봐봐. 먹어도 되겠지? 어, 이거 근데 씨팔이라고 써져 있네. 씨팔? 여기 눌렸어. 눌려서 올려서 이제 도장이 찍혀졌네. 아, 되겠지? 아, 좀 배고픈데? 전자레인지 해동 좀 해볼까요? 어? 어떡해? 해봐. 오케이. 하나 더 있으니까 한 덩이 더 있거든요? 한 덩이 더 있거든요? 해보자. 뭔데 이렇게 안 되는데. 좋아. 해동 삼 분? 삼 분 카레 마냥? 삼 분? 오 분? 삼 분. 오케이. 지금 고민이 에어프라이를 쓸까 그냥 얘 뭐냐 인덕션을 쓸까 생각 중이거든요. 근데 사실 인덕션 내가 자신이 없어. 왜냐면 구워보지 못했거든. 근데 도전하고 싶진 않아 사실. 그럼 그냥 에어프라이기로 돌리기로. 아 씨발 말 존나 못해 병신새끼 진짜. 어머머 존나 거려. 그냥 하라고. 감사합니다. 자, 에어프라이기, 에어프라이기에 돌릴 거예요. 이씨. 죄송. 다 컨셉인 거 알죠? 이런 거 폭력적인 거? 다 컨셉이에요. 어, 이게 아프다. 어떻게 할 거냐면 올리브유에 소금 뿌려서, 소금이랑 후추랑 뿌려서 간을 해서 저거 할 거예요. 소금을, 맛소금이 맛있겠지? 그래도 맛소금으로 가자. 음. 하고 탁 얹어서 에어프라이기에 넣고, 이게 한번 물기 없애야겠지? 어, 근데 생선 냄새 너무 많이 나는데? 이게 맞냐?
어? 씨발 뭐야? 이거면 익은 거 아니야? 뜨거운데? 아, 뜨거워. 아, 냄새 날 것 같아. 저, 저는 팁이 있어요. 좀 개 가속, 과소비긴 한데, 이런 냄새 같은 거 같은 거 있잖아? 날 것 같은 거? 그 위생백을 다 해놔. 이렇게 해서 분리수거해서 한 번 쓰면 아까우니까 또 박아놓고 일단 해놔. 이렇게. 그리고 계란 껍데기 같은 거 있잖아요. 막 닭뼈 이런 것도 그건 일반 쓰레기로 들어가시는 거 아시죠? 알지? 일반 쓰레기로 들어가서 그냥 쓰레기통에서 뭔가 찝찝해. 느낌 아시죠? 이거 맞냐? 이거 썩은 거 아니지? 이거 썩은 거 아니죠? 아, 좀 불안한데? 일단 뭐 먹고 배탈 나면 어쩔 수 없는 거지 뭐. 어. 자, 일단 오일을 뿌려줍니다. 어, 냄새는 좀 많이 나는데? 밑에도 묻혀줘. 어, 부셔지잖아. 이렇게 하고. 아, 이렇게 손 계속 닦을 거면 이게 뭔 소용이냐? 소금을, 맛소금을 한번 뿌려볼게요. 저는 자극, 자극적인 걸 싫어하기 때문에 조금만. 빨리 뒤집어. 아씨. 빨리 뒤집어. 아, 부셔졌다. 아. 너무 많이 뿌리나? 이렇게 하고 후추. 와! 아, 씨.
아, 또 부셔졌어. 아, 진짜. 뒷면 그냥 먹어? 아, 몰라. 아, 존나 안 해. 존나 망했어요. 아, 이거 왜 꼈는데 이렇게 계속 손 씻을 거면. 자, 다시. 에어프라이기 기름종이야, 기름종. 이거 있으면 꿀. 자, 이렇게 올리고 에어프라이기로 갑니다. 아, 좆됐다. 씨발. 아, 진짜 씨발, 나 못 볼 거 봤어. 아, 어떻게 해야 돼? 아, 존나 짜. 보여드릴게요. 어, 씨발, 이거 봐. 아, 나 이거 있는지 까먹었어요. 아, 진짜 너무 역겨운데? 진심으로 진짜 스트레스 받아. 자, 이거 봐드렸죠? 그래갖고 같이 넣으면 안 되나? 이렇게 버리면 안 돼? 이거 버리면 되는지 안 되는지 좀 댓글로 좀. 아, 진짜 개열받는다. 아, 이러면 진짜 너무 싫어. 아, 집에서 하기 싫어 이러면. 아, 진짜 씨발. 버리고 올게요. 아, 일단 존나 찝찝해. 아, 어, 오늘 밥 해먹을 수 있는 거 맞아요? 아이씨. 아, 어떻게 하라고. 어떻게 했지 이거? 아, 냄새 난다고.
아, 빠지라고 좀! 아, 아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야, 다 닦았어. 아, 근데 이거 근데 이거 닦아야겠지? 바로 돌리면은 고장나겠지? 아, 개 스트레스 받는다. 아. 으, 아직도 곰팡이 씨발 생각하면 존나. 어, 그 버려야 돼 바로. 어? 그, 그 아깝다고. 어? 쟁여놔가지고. 그 원래 파스타 원래 파스타에 써먹으려 그랬거든요. 이 정도 물기 닦았으면 안 고장 나겠지? 냄새 좀 이상한 것 같기도 하고. 괜찮겠지? 해봐. 어? 아, 존나 힘들다 오늘. 진짜 진심. 자, 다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백팔십 도에 십한 오 분? 십오 분 하자. 또 설거지 해야지. 잠깐. 아, 근데 좀 너무 짜증나는데? 어떻게 해야 되지? 어, 언제 됨? 어, 저거 맞다. 그것도 왔어요. 유아 세트 왔어. 그리 그려보자. 이걸로 다음에. 자, 일단 왜 꺼지는데?
일단 나 좀 쉬자. 될 때까지. 세노. 세노 좀 너무 못할 것 같았나? 어, 됐어. <clears throat> 냄새 뭔데? 냄새 좋아 보이는데? 또 됐고요. 아, 질다 밥. 아. 좀만 먹어, 밥. 아, 밥 진데? 아, 밥 지는 거 싫어. 아, 내 손 맞췄는데? 아까 물 많이 안 넣었는데? 아, 오늘 진짜 개망함. 모임. 자, 여기다가 이제 먹기 좋게 플레이팅을 해봅시다. 아, 진짜. 아, 몰라, 안 해. 오케이. <clears throat> 원래 타르타르? 타르타드? 소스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기 때문에 마요네즈로 대체하겠습니다. 마요네즈 괜찮겠지? 맛있겠지? 나 어떻게 지나가? 아, 됐다. 먹자. 냄새는 좋아요. 일단 먹어보겠습니다. 잘라서.
여기. 자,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. 어, 근데 이거 맞냐? 음, 맛있어요. 맛있네. 맛있다. <clears throat> 음, 거짓말 안 하고 진짜 맛있어. 에어프라이기가 진짜 좀 사기네. 자, 이제 마요네즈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. 마요네즈. 음. 음, 맛있다. <clears throat> 와, 괜찮네. 간도 잘 돼 있고. 음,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진짜 맛있다. 진짜 good. 아, 씨발, 라면 끓여 먹어야지. 지금까지 언럭키맨이었습니다. Thank you.